안녕하세요. WOLF Growth 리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 도구는 유기적 성장을 돕는 AI 툴입니다. 인스타 스토리에 자동 반응하고 유기적 성장을 얻는 스마트한 방법이죠. 인스타그램에서 성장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. 콘텐츠 게시, 자동 성장, 예약 포스팅이 가능해요. 꽤 괜찮은 것 같네요. 새로운 시각이라고 할 수 있죠. 포스트 플래너, 실시간 반응, 스토리 뷰어, 상호작용, 분석, UX 등을 제공해요. 보시다시피 다양한 요금제가 있어요. 월 100달러로 스토리 뷰어와 좋아요 기능을 이용할 수 있어요. 이모지 반응, 스티커 상호작용, ER 분석, 5G proxy, 프로필 편집기, 텔레그램 봇, 실시간 활동, 전담 지원 등이 포함돼요. 그리고 150달러, 200달러라고요? 알겠죠? 즉, 우리가 말하는 가격은 꽤 높습니다. 그럼 제 의견 전에 먼저 다른 사람들의 리뷰를 볼게요. 알겠죠? 이 경우엔 많지 않아 보이네요. 모든 리뷰가 비슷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미 많은 리뷰를 봤어요. 기본적으로 사람들 말로는 여러 요소에 따라 다르대요. 첫째, 당신의 팔로워 기반이죠. 사실 저도 거기서는 도구의 좋고 나쁨이 왜 중요한지 모르겠어요. 도구는 팔로워를 늘리는 거잖아요. 기존 팔로워를 더 잘 활용하는 게 아니라. 그리고 봇인지 아닌지에 대한 소문도 있고요. 기타 등등. SNS 콘텐츠 제작자로서 절대 추천하지 않아요. 야, 봇 전용 페이지는 아니지만 말이야. 더 많은 기능도 제공해. 근데 솔직히 릴스나 영상 만들기 같은 거 결국 네가 직접 만들고 올려야 돼. 이 툴로 할 순 있겠지만 게시 일정 관리가 목적이라면 월 100달러나 드는 이런 비싼 툴 말고 더 저렴한 게 있을 거야. 그래서 내 생각에는 첫째, 너무 비싸. 둘째, 그들 말로는 팔로워와의 관계를 만들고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싶다네. 월 100달러면 흥미로울 것 같아요. AI가 SNS 운영, 개인 목표, 목표 달성법, 타겟층 관심 뉴스, 연령별 릴스 편집 등을 코칭해 준다면 말이죠. 그런 정보라면 100달러 가치가 있겠네요. 하지만 봇이 스토리 보고 이모티콘 반응하는 건 무의미해요. 커뮤니티 성장? 편집 실력 키우고 콘텐츠 더 만들면 돼요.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마세요. 그건 주의만 산만하게 해요. 진짜 중요한 건 좋은 콘텐츠, 브랜드, 청중에 집중하는 거예요. 자, 이게 제 리뷰입니다. 죄송해요. 아마 여러분이 원하던 답변은 아닐 거예요. 이게 마법 도구야, 사면 유명해질 거야 같은 거 말이죠. 당연히 아니에요. 그렇죠. 그렇지 않아요. 미안하지만 진짜 팔로워를 원한다면 이 월 100달러를 구글 광고에 쓰세요. 그게 다예요. 인스타를 광고로 홍보하면 여기보다 더 많은 팔로워를 얻을 거예요. 장담해요.